네, 지금 호떡을 만들어가지고 후라이팬에 구우려고 지금 도와주시는 선생님께서 지금 호떡을 모양을 잡고
안녕하세요. 저 호떡을 굽고 있습니다. 잘 보세요.
호떡을 구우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분당 갔다 왔는데 오히려
우선은 후라이팬에 가스불이 켜져 있고 현재 상황으로 봤을 때는 기름이 매우 많습니다.
누가 싸게 생겼어?
네, 호떡을 구우면 어떻게 맛있게 먹을지 기대됩니다.
토요일날 뭐 분당이 3분이야. 그래, 이게
뭐 좀 주세요. 뒤집개 좀 주세요.
뭐, 어?
홈용으로 하면
오빠, 오빠, 오빠. 뒤집개 좀
팔렸어.
부침개 하는 거 들리는 거?
인터넷에서 하는 게 좀 실제로 할 수 있어.
네.
아예 평일날
하나, 하나. 승희 하나.
호떡을 비닐 장갑채로 만들다니.
일주일에 한 번 1시간 반.
뒤집개로 지금 뒤집어 놓은 거예요.
잠깐만요. 내가 좀 뺄게요.
그 선생님이 시간당 6만 원이래. 근데 되게 비싸게 받는가 봐. 분당 6만 원씩. 근데 선생님 말하냐? 고가는 만큼 비싼 편인데 형 도현이도 걔는 이제 중등이잖아.
호떡 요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눌렀네.
혼자서 일주일에 두 번 하고 1시간 정도 붙어가지고 46만 원.
맛있는 호떡.
이거 두꺼워.
아까 이거 누르개가 있어야 되는데 여기 없네.
한 달.
안 누르게?
근데 초등학생인데 한 시간씩 주에 두 개?
네, 호떡이 얼마나 맛있을지.
있어요, 언니?
이건 누르게가?
아, 아니, 아니, 아니요.
어머나가 먹는 누르게가?
기대됩니다. 30만 원이야, 30만 원. 한 시간, 일주일에 한 시간 반.
이건 안 됩니까?
도현이는 한 2시간인 거잖아.
네, 지금 맛있는 호떡을 구우고 계신
끝까지 찍을 거야?
분이 잠깐 멈출 거예요.
어떻게 돼요?
네, 그러면 고속 스피드로 가보겠습니다. 네, 지금 초고속 스피드로 호떡 2개가 완성이 됐습니다. 자, 그럼 맛있게 시식을 해봐야 되는데요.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우선은 나이 많은 2명부터 먹을게요.
네, 저.
지환이는 지환이 것도 이따 나올 거예요. 한번 먹는 모습이.
맛있네요, 맛있네요.
아, 뜨거워. 뜨거운데 잼이 되게 많아요.
여자 직업은 딱 좋지.
안에 가루를 많이 넣어야지 맛있나 봐요.
예.
많이 넣길 잘했네요.
걔는 조금 찜해놓은 톤이 있어.
오.
엄마 있으면 실망 자겠다.
음.
그건 사고 뭐 해라. 알아서 해라.
내가 왜?
네, 그럼 초고속 스피드로 먹어보겠습니다. 맛있다.
나 거기 도곡대 대여점에서 그거 가지고 거기 플로에 두고 왔다 언니?
지금 현재 시식을 매우 맛있게 하고 있는 장군.
플로에 두고 내가 금요일날 미나리하고 그 달래를 가서 갖고 왔거든? 미나리하고 달래를 갖고 왔다고 저거 김치 먹으려고?
지금 지출입니다.
너 스타 여기다 두고 왔어. 너 오늘 취한 거 알지? 그렇게 우리 갖고 아, 썩겠다, 네. 냉장고 넣어야지, 냉장고. 원장님 짜증날 거야. 그럼 이거를 나 어제 엄마가 원장님한테 원장님 갖고 와서 아침 먹으더니 아침에 얼굴 새로 갖고 갔어요. <laughs> 왜 그랬어? 어, 자기야, 집에 나밖에 안 가서요. 너 우기고 똥똥머리 안 끼는 거지? 아, 다 피곤해.